기원전 3세기 만리장성을 쌓게 만든 존재, 바로 흉노입니다. 진시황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이 북방 유목민족은 하늘과 같은 기세로 중원을 위협하며 스스로를 천자의 적수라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흉노족의 피가 신라의 왕족, 김씨의 뿌리일지도 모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삼국사기와 화랑세기에서는 신라의 시조 박혁거세 이후 미추 이래 왕통이 김씨로 바뀌는 과정을 전합니다. 그리고 삼국유사에선 김알지의 신비한 탄생을 이야기하죠. 하지만 흥미로운 것은 신라 김씨 왕족의 조상이 황금궤 속에서 빛을 내던 어린아이가 아니라 실은 중앙아시아 흉노계 왕족의 후예였다는 설입니다. 중국 사서 후한서에는 고구려와 신라의 조상이 흉노계와 유사한 풍습과 외모를 가졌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또 일부 연구자들은 신라 왕실의 말 문화, 금속 가공 기술, 철기 무장 전통이 흉노의 유목 전통과 유사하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무엇보다 김씨 왕족의 상징이자 신라 황금 문화의 중심이 된 금관과 갑옷은 흉노 고분에서 발견된 유물들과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진시황이 떨던 흉노의 후예가 수백 년 뒤 찬란한 황금의 나라 신라를 세우다니 이 얼마나 극적인 역사입니까? 단절된 것처럼 보였던 유목 제국과 한반도의 고대 왕조가 실은 실크로드를 따라 흐르는 피줄로 이어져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진시황을 떨게 한 흉노, 신라 김씨의 뿌리일 수도 있다. 역사의 미스터리는 오늘도 우리를 고대의 초원으로 이끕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